아이고, 우리 정청래 의원님 오셨네. 누가 내리시네. 안경이 습기 차가지고. 아. 아유, 우리 장경태 의원이랑 있네. 우리, 우리 최고 의원님. 감사합니다. 김남, 어, 고민정 의원님 오셨네. 고민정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 층입니다.
박, 박홍근 원내대표인가 봐요. 요, 요 뒤에 차인가? 아, 대표님 오셨네요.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, 어제. 우리 다.
나는 못 가. 나는
자.
거기까지 있으면서 낮에 시간을 이용해가지고. 전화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우리 어, 차 의원님 계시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강선우 의원님, 서은기 의원님.
아, 일이삼공 와이비.